오. 뭐야, 응? 지은 씨, 안녕하세요.
지은 씨
오늘 또 여전히.
이제 많이 있으니까 좋으세요?
네.
저번에 저 혼자 있다고 뭐라 하시고.
계단으로 올라가세요.
대박.
계단으로.
어.
왼쪽 따라오지 말고 계단으로 올라가 주세요.
잠시만. 지은 씨 그래도 새벽에는 제가 지키잖아요. 항상 새벽에 오실 때.
지은 누나.
예. <laughs> 지은 씨 오늘 또 하트. 예, 감사합니다. 조심. 네가
네, 우측으로 가야 돼요.
오른쪽으로 갈게요. 오른쪽.
네.
넓혀주세요.
길 조금만 넓혀줄게요.
고맙습니다. 자, 우리 좀만 나오실게요. 좀만 우리 앞에 보세요. 앞에 좀만 지나가겠습니다. 자, 우리 여기 좀만 넓혀주세요.
하트.
좀만 넓혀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너무 좋아. <laughs> 감사합니다. 조심, 조심.
자, 우리 여기 조금만 넓혀주세요. 고맙습니다. 여기까지만 부탁드릴게요.
잘 다녀오세요.
자, 앞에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
지은 씨 잘 다녀와요. 입국 때 봐요, 지은 씨.
라인 안으로 들어가지 마세요. 나와주세요. 라인 안으로 따라 들어가지 마세요. 저희 밖으로 나올게요. 밖으로 나와주세요. 나올게요. 나올게요.
오, 다 가리네. 안 보여, 안 보여. 옆으로 가야 보여? 아니요. 옆으로 가야지. 그럼 옆으로 움직여야지. 잘 다녀오세요. 아.